가수 경기가수예술인협회라고 사무실이 있고요. 광교공원 앞에 또 사단법인 한국가수협회 수원지에 바로 공원 정문 건너편에 지하에 50평짜리 스튜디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수의 꿈이 있거나 희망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등록해 주시면은 저희와 같이 발굴과 양성을 해서 가수로 만들어주는 그런 길을 저희가 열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리 석윤희 씨의 연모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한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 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어떤 길을 바꿀 수 있나. 사 못 이기고 마음 못 이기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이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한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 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불법이 아니라 해도 이 세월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3번이고 10,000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